최단단 마음단단 연구소장님의 산막스쿨 제2부입니다. 짧게 짧게 끊어서 가려고 했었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 내용 하나하나가 너무나 진지하고 또 여러분들께 많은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라서 가급적 편집을 짧게 하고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마음단단 연구소에 회장님이 유일하게 한 분 계십니다. 저 김환진 회장님이시라고 제가 13일에 그 회장님 위촉장을 드리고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 자, 큰 박수로 개회사를 듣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게 마이크가 잘 안 나오죠?
나옵니다.
우리 권대욱 회장님이 48년 동안을 직장 생활을 했다고 하시는데 좀 대단하신 겁니다. 그죠? 48년이면 뭐 거의 인생 거의 다, 그죠? 젊어서부터 시간을 다 썼다고 보면 되는데 참 훌륭하게 잘 살아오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방금 소개받은 대로 우리 마음단단연구소의 이제 회장으로 지난 10월 13일 날 임명을 받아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됐습니다. 오늘 정말 그 금쪽 같은 주말입니다. 황금 주말에 여러분들 우리 마음단단연구소 워크샵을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아쉽게도 인생은 딱 한 번밖에 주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인생을 어떻게 하면은 보다 행복하고 또 보다 유익하고 보다 즐겁게 살 것인가를 우리는 늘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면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늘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단단연구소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막중한 그런 소명과 사명을 갖고 그 행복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마음단단연구소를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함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단단 우리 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원대한 그러한 꿈, 목표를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데 함께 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혼자 가면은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은 멀리 갈 수 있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원대한 꿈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함께 노력해서 그 꿈을 이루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오늘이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이 워크샵을 필두로 해서 시작을 우리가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그 절반의 그 목표, 우리 꿈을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이뤄나가기를 원하면서 인사말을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마음단단 연구소의 핵심 멤버 이사 임규평입니다.
본인 입으로? <laughs>
이렇게 소중하고 귀한 시간을 만들어 주신 지금 자리에 안 계시지만 좀 전에 뵀던 권대욱 회장님과 또 저희 최단단 소장님 그리고 여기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저에게 주어진 20여 분의 발표를 여러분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20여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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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지금부터 아주 편안하고 깊고 즐거운 마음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화면과 함께 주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유, 박자 좋았어요. 타이밍 좋았어요.
자, 마음단단 연구소 2차 워크샵 주제 발표. 주제는 명상과 최면. 발표자는 임규평, 발표 시간은 20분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내용은요, 도입부 마음단단 연구소와 최단단 소장님을 만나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나의 스토리를 약 5분 동안 말씀드릴 거고요. 본 주제 명상과 최면의 이해 12분, 마무리로서 마음단단 연구소의 필요성과 비전에 대해서 3분 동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단단 연구소와 최단단 소장님을 만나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나의 스토리, 5월 18일 날 저희가 소장님한테 전화를 드렸습니다. 제가 최면을 배우고 싶다라고 전화를 드렸고, 그 다음 주 월요일인 5월 28일 날 처음으로 뵙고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미쳐서 마음단단 연구소에 미쳐서 몰입해서 여기까지 왔던 저희 스토리를 간단간단하게, 아까 중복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넘어가고 본 주제로 주제 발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알렉스 호놀드의 프리솔로라는 종목이고요. 스포츠 종목이고요. 요세미티 엘 캐피탄이라는 곳을 오르는 알렉스 호놀드입니다. 참, 이 보신 분들도 있지만 이거 제 볼 때마다 손이 짜릿짜릿해요. 아주 짜릿짜릿해요. 예. 지금 이 감독도 차마 보지 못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어마무시하죠. 저 높이가 직벽으로 914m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장비가 있는 사람들이 등반 장비를 가지고서 3일에서 5일 동안 정상까지 들어가는 코스인데요.
아,
지금 알렉스 호놀드는 올라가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성현 선생님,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 이제 정상에 올랐습니다.
안전장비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안전장비도 없이 수직 직벽을 914m를 본인의 혼자 힘으로만 본인을 믿고서 올라간 겁니다.
어,
중간에 혹시 쥐가 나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예상치 못한 어떤 상황이 주어지게 되면
예상치 못한.
아,
어떻게 구할 방법이 없는 그 프리솔로라는 장비입니다. 자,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한테 보고 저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거는, 자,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목숨을 걸고 어떤 일을 해본 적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생각했었던 동영상이고요. 자, 다음 동영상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직벽 914m가 어느 정도 높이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뒤에 영상을 다시 한번 짜깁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시간이 지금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편집을 좀 했고요. 정말 중요한 부분들 꼭 봐야 됩니다. 자, 저 장면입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장면이, 자, 보이지도 않습니다.
아,
저 직벽을 인간의 힘으로 정상까지 정복을 한 아주 엄청난 일을 했던 사람이고요.
아,
자, 인간은 하루에도 6만 가지 생각을 한답니다. 자, 저 914m를 오른 시간은 일반 장비를 가지고 3일, 4일 걸리는 기간을 3시간 56분 만에 올라갔습니다.
와.
아주 대단하죠? 그리고 저렇게 아주 해맑게 웃는 거고, 이 카메라 감독은 차마 올라갈 때, 뭐 어떤 불상사가 일어나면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마치고 나가지고 엄청난 같이 기뻐하는 모습 아까 좀 전에 보셨고요.
음.
이 보조 감독이고요.
대단하다고 생각하시죠? 근데 이 대단함을 제가 이 동영상을 보여드린 부분은 하루에도 사람은 6만 가지 이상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6만 가지 생각 중에 긍정적이고 어떤 믿음이나 어떤 좋은 생각 이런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알렉스 호놀드가 3시간 56분 동안 과연 0.001%라도 부정적인 생각을 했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분은 정상까지 오르지 못했을 겁니다. 그 프리솔로의 스포츠 종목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프리솔로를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죽는다. 하지만 알렉스 호놀드는 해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을 하면서 3시간 56분 동안 생각을 비우지 않았을까? 어떤 생각, 몇만 가지 생각, 어떤 생각도 하지 않고 오로지 단 한 가지 본인을 믿고 100% 믿음을 가지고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6년 동안 연습을 했습니다. 루틴을 한 거죠. 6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루틴을 통해서 이런 엄청난 평범한 사람이 비범함을 어떤 실적을 남겼었던 이런 영상입니다. 자, 저도 어떤 이 영상처럼 자, 마음단단 연구소에 한번 미쳐보자. 목숨까지는 못 바치겠지만 목숨까지 <laughs> 바치라고까지 뭐 요구하지 않으시겠지만 아무튼 한번 미쳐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5월 18일 날 정확히 소장님과 통화하고 24일 날 만난 이후부터 완전히 몰입을 해서 가든파이브 옥상에서 소장님과 같이 절체조죠. 절운동, 절체조, 절명상을 하고 그리고 명상을 했던 이런 모습이고요. 이게 6월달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7월달 정도에 이제 인원이 좀 늘었죠. 4명이서 똑같은 거 했고요. 아까 이제 이런 부분들은 다 봤던 부분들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했고요. 요거는 최근에 저희가 주말마다 토요일마다 등반을 한번 하자라고 하셔가지고 왼쪽에 있는 분이 지금 화면은 좀 작게 나와서 잘생긴 모습이 잘 안 보이는데 엄청나게 잘생긴 부소장님이고요.
저예요.
오른쪽은 원래 잘생긴 소장님 사진입니다.
확대 좀 해주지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누군지 보이지도 않는데.
예. 그래서 토요일마다 등반을 하고요. 어떤 자기와의 어떤 싸움, 극복 이런 부분들을 하고 싶어서, 왜냐면 우리가 아직 갈 길이 되게 멀잖아요. 그죠? 예, 그런 마음을 또 아까 그런 믿음처럼 살면서 계속 부정적인 생각 이런 부분들을 없애기 위한 하나의 수련의 방법으로서 저희가 매주 토요일 날 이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이제 저기 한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본 주제 명상과 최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명상과 최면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은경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자는 당연히 다릅니다. <laughs> 맞습니다. 은경 선생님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다릅니다. 명상과 최면은 다릅니다. 또 다른 의견이 있는 사람이 없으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사진일까요? 어느 장소일까요?
동굴 아닌가? 동굴?
명상하는 사진.
동굴.
맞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운영하고 있는 명상버스입니다.
아, 버스?
네, 명상버스 아니고요.
음.
버스 안에서 저렇게 일과를 보고 점심시간에 점심을 간단하게 마치고 내려와서 명상을 20분, 30분을 하고 그리고 다시 일터로 가는 중간에 세워져 있는 명상버스입니다. 이렇게 비타임이라는, 그다음에 캄시티라는 명상버스가 미국 뉴욕에서 약간 동양적인 분위기인 명상을 지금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미술관에서도 명상하고 접목을 해서 퍼포먼스 개념으로 명상과 미술을 합쳐놓은 어떤 이런 부분이 하루에 500명이나 참가할 정도로 인기 폭발입니다. 동양성사 말다 싶은 명상이 서양에서 더 많이 활용하고 있더라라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거는 실리콘밸리에서 위즈덤 2.0이라고 여기 가장 중요한 테마가 meditation이었습니다. 명상이었습니다. 자, 이게 누구죠? 잘 아는 동네 형이죠? 네, 잡스 형. 스티브 잡스의 사진이고요.
피부 잡스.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사진이고요. 이게 명상하는 모습. 네. 그래서 스티브 잡스도 유년 시절에 입양아라는 사실을 알고 많이 흔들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잡을 수 있었던 게 이제 명상이었다라는 부분들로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빌 게이츠를 포함한 부자들이 하는 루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맞히시면 저 뒤에 있는 마음단단 아닌가?
괜찮아요.
한 권?
좋아요.
오케이. 자, 마음단단 책 한 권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있을까요? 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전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맞히셔도 어차피 안 드릴 건데.
<laughs> 네, 맞출게요.
뭐 어떤 거죠?
명상.
네, 명상 좋습니다. 정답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두 가지 남았습니다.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운동.
운동이요? 운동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네.
완전 독서.
맞습니다. 독서입니다.
어우.
독서, 독서.
맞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독서하고 아닙니다.
숨쉬기?
절대 암시?
독서하고 좀 유사한 겁니다. 자, 시간 관계상 맞습니다.
글쓰기.
정답입니다.
오.
네. 정확한 거는 이제 메모라는 거고요. 메모강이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 또한 그랬고요. 그래서 메모강, 그다음에 독서, 그다음에 명상이었습니다. 자, 빌 게이츠도 보면 대단한 명상가였고요.
독서 많이 하세요.
자, 그러면 명상에 대해서는 피곤하시죠? <laughs> 네. 네. 자, hypnosis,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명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명상에는 상대에 따라서 자기 최면이 있고 타인 최면이 있습니다. 자, 자기 최면은 self-induced hypnosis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타인 최면은 other hypnosis라고 합니다. 자, 이분은 밀턴 에릭슨이라는 분이고요. 1901년에 태어나셔서 1980년까지 약 한 우리나라 나이로는 한 80세의 삶을 사셨던 명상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셨던 분이신데요. 이분이 17세에 굉장히 아팠어요. 예, 엄청나게 아팠어요. 어떤 병이었냐면 의사들이 다 내일 이 사람은 죽습니다 라고 했어요. 멀리 있는 사람도 그렇고 모두 의사들 다 그랬어요. 부모님이 밀턴 에릭슨한테 거의 마지막 인사를 할 정도의 상황이었고요. 그 상황에서 혼수 상태에 빠졌어요. 그러다가 3일 만에 깨어났는데 소아마비라는 병을 앓게 됐습니다. 근데 밀턴 에릭슨은 추후에 정상적으로 삶을 살았어요. 어떻게 소아마비 걸린 사람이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었냐면 처음에 우연하게 창가에 흔들의자에 부모님이 소아마비 걸린 눈동자만 움직일 수 있는 밀턴 에릭슨을 흔들의자에 앉혀놨는데 밀턴 에릭슨이 상상을 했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움직이면, 조금만 더 가면 저 외부 환경을 더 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어느 순간에 그 생각이 현실화가 됐었던 거예요. 그때부터 계속 자기 최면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걷기 연습도 상상으로 해서 극복을 했고요. 점점 점점 성장을 해서 정상적인 사람까지 생활할 수 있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명상은 자기 최면으로, 최면은 밀턴 에릭슨처럼 자기 최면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본인이 소아마비를 극복했었던 그런 과정을 가지고서 타인 최면을 했었죠. 그리고 이게 빛을 봤던 거는 전쟁입니다. 전쟁. 베트남 전쟁. 북베트남하고 남베트남하고 1955년부터 75년까지 20년 동안 전쟁을 했는데요. 이 전쟁 후유증으로 젊은 청년들이 굉장히 큰 고생을 했습니다. 그때 밀턴 에릭슨의 명상이 빛을 발했던 거고요. 최면 치료는 WHO 보건기구에 인정받은 치료 기법입니다. 꼭 제가 이렇게 막 소리 지르니까 꼭 약파하는 것 같은데 약파하는 거 아니고요. 자, 그리고 미국 하버드대학교에서는 최면은 필수 과목이었습니다. 필수 과목. 선택도 아니라 필수 과목입니다.
그리고 하버드 의대는 최면 감수성 집단 척도라는 검사도 있었고요. 미국과 유럽에서는 오래전부터 심리상담에 최면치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의료, 교육, 스포츠, 범죄수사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우리가 동네, 내과가 있듯이 미국, 유럽에는 동네 동네마다 이러한 최면 심리상담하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권대욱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CEO들도 마찬가지고 힘들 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자, 그래서 명상은 아까 성경 선생님이 명상과 최면은 다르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5월달 동안 5월부터 치열하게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거는 명상과 자기 최면은 같다더라. 그럼 타인 최면은 뭘까요? 바로 저희들 같은 명상 최면 심리 상담가, 최면 멘탈 코칭 전문가가 명상에 들어가지 스스로 자기 최면과 명상에 들어가지 못하시는 분들, 힘들고 깨지고 아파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케어해주고 회복시켜주고 멘탈을 강화시켜주는 거죠. 자, 시간 관계상 빨리 넘어가자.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음단단의 필요성 및 다짐인데 아까 권대욱 소장님이 말씀하셨던 부분들이 사실 거의 다 있어서 빠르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경제, 육아로 인한 연애로 인한 성적으로 인한 사람들 갈등으로 인한 이런 부분들 생기는 게 고민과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인간이 원시시대 공룡에 맞닥뜨렸을 때 갖는 공포와 도망가야 된다는 어떤 심리, 그때는 모든 기능은 셧다운 된답니다. 그러면 어디에 모든 의식이 신경이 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근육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매 순간 하루하루 순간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는 공룡과 맞닥뜨려 있는 상황을 매일매일 겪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엄청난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인간이 내장, 뇌, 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능이 저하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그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정신과 가면 약물적 처방, 그 다음에 일반 치료 상담을 하면 현재 의식을 기준으로 한 제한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단단 연구를 만나 변화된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스트레스는 기존에는 올라가고 행복지수가 내려갔던 부분들, 몸도 마음도 지치고 힘들었던 인생이 스트레스가 내려가면서 행복지수가 올라가고요. 몸도 마음도 단단하고 건강하게 삶을 유지가 되는 즐겁게 행복하게 살더라. 그 다음에 적용 가능한 분야는 상당히 많습니다. 어느 누구한테나 다 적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귀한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점을 바꾸면 과거, 현재, 미래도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과거는 관점을 바꾸어 기억을 바꿈으로써 사람의 잠재의식을 바꿈으로써 과거조차도 바꿀 수가 있고요. 실제 하버드대에서 실험을 했을 때 어떤 노인의 삶을 여러 명이 500명 정도의 삶을 추적을 했는데 그분의 삶이 본인은 행복하다라고 얘기했지만 정작 살아왔던 인생을 확인했는데 굉장히 힘들고 불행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봤더니 그분은 그거를 행복으로 기억을 했다라는 거죠. 현재는 우리의 어떤 부분처럼 비겁게 하는 거, 그리고 미래는 지금 하루하루가 하루하루 100% 확신과 루틴이 곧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소장님을 믿고 소장님이 소명을 믿으며 마음단단 연구소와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콘크리트처럼 믿음도 연습과 과정을 통해 굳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소장님과 우리 마음단단 연구소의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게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최단단 소장의 산막스쿨 제2부 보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적절한 크기로 편집을 할까 생각했었는데 그 내용 하나하나가 놓칠 수 없는 그런 귀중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풀 영상으로 지금 보내드렸고요. 또 제3부에서 최단단 소장의 또 강의, 그리고 의미 있는 동영상들, 여행, 식사, 기천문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